요즘 레이븐코인 가격이 횡보하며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큰 손들이 조용히 포지션을 쌓고 있어요. 곧 상승 가능성이 열릴 수도 있습니다. 레이븐코인은 지금 길었던 하락 흐름을 마무리하고 아주 흥미로운 sideways consolidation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현재 가격은 약 15원 부근에 머물러 있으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상단 15원, 하단 14원을 경계로 한 명확한 박스권 패턴이 형성되었다는 점이에요. 24시간 거래량은 무려 7억 4천만 원에 달하며 이는 고래 자금이 활발하게 포지셔닝 중임을 의미합니다. 또한 red downtrend line이 돌파되면서 추세 전환의 강력한 신호가 확인되었어요. 이런 박스권 패턴은 보통 매집 혹은 분배 구간으로 해석되지만 이번 경우처럼 장기 하락 이후 형성된 구조는 상승 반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만약 가격이 16원 저항선을 강한 거래량과 함께 돌파한다면 목표가는 패턴의 높이만큼 상승해 19원에서 20원 구간까지 열릴 수 있어요. 반대로 지지선 13원을 하향 이탈한다면 10원대 초반까지 하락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모멘텀은 명확히 상방 우위이며 가격은 이미 하락 추세선을 벗어나 지지선 하단에서 반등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간이 특히 매력적인 이유는 리스크 대비 수익 구조가 탁월하기 때문입니다. 14원에서 15원 구간까지 진입해 손절선을 13원 아래로 잡는다면 목표가를 19원에서 20원으로 설정했을 때 리스크 대비 보상 비율은 약 1에서 3이에요. 이건 프로 트레이더들이 선호하는 이상적인 high probability 세팅입니다. 손실은 제한적이고 수익은 그 3배에 달합니다. 게다가 오랜 기간 이어진 consolidation 구간이 매도 압력을 완전히 흡수하면서 폭발 직전의 에너지를 축적하고 있어요. 이런 순간은 자주 오지 않습니다. 따라서 두 가지 접근이 가능합니다. 첫째, 14원에서 15원 구간에서 분할 매집하여 중기 포지션을 구축하는 전략. 목표는 16원 돌파 구간입니다. 둘째, 확실한 거래량 동반 돌파 확인 후 진입하는 보수적 접근법. 다만 이 경우엔 진입 가격이 다소 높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13원 이하 손절선을 철저히 지키는 것. 이게 리스크를 완벽히 통제하는 핵심이에요. 이 전략은 도박이 아닙니다. 확률 구조를 기반으로 한 체계적 트레이딩 플랜입니다. 지금은 고래 자금이 조용히 포지션을 쌓고 있는 구간입니다. 거래량이 점점 증가하고 있고 이는 매집 단계가 거의 완료되었음을 시사합니다. 다음 단계는 단 하나, 강력한 상승 파동의 시작이에요. 이 분석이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기술적 구도 때문만이 아닙니다. 지금은 글로벌 매크로 불확실성과 완성된 기술적 구조가 교차하는 시점이기 때문이에요. 비트코인에서 알트코인으로의 자본 회전, 기관의 스테이블코인 헤지, 그리고 ETF 승인 가능성까지 이 모든 요인이 동시에 작용하고 있습니다. 레이븐코인은 이 자금 회전 속에서 다크호스로 부상할 수 있습니다. 지금의 질문은 레이븐코인이 움직일까? 가 아닙니다. 그건 이미 패턴이 말해주고 있어요. 진짜 질문은 당신이 그 파동 위에 올라탈 준비가 되었는가? 아니면 또 한 번 기회를 놓칠 것인가입니다. 레이븐코인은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자주 보고 애정이 깊은 코인이에요. 그래서 누구보다 차트를 많이 보고 분석해왔습니다. 그만큼 자신은 있지만 모든 예측이 100% 맞을 수는 없습니다. 다만 6월 5일 레이븐은 업비트와 빗썸에 상장되었습니다. 한국 거래소 시장은 즉각 뜨거운 반응을 보였고 거래량이 폭발하며 가격이 빠르게 올랐죠. RSI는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고 거래량은 점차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장 후 6일 뒤에 정확히 6월 11일에 수익 실현을 권장했어요. 제 시청자분들은 다 아시죠? 이번 레이븐 분석은 단순한 단기 시세 예측이 아니에요. 저는 항상 데이터, 차트 그리고 세력의 움직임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한 운이 아니라 확률적으로 근거 있는 판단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지금처럼 시장이 조용할 할 때가 진짜 기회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관심을 잃을 때 손을 놓지만 세력들은 그때 물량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앞으로 몇 달 뒤 당신의 자산 그래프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줄 거예요. 특히 이번 반감기 전후로는 단기 변동성도 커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진입 타이밍과 목표가 설정 그리고 분할 매도 구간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모든 포인트를 정리한 자료를 원하신다면 010-5174-8880로 레이븐이라고 문자 주세요. 단순히 코인 이름만이 아니라 왜 지금 이 구간이 의미가 있는지, 기관 자금이 어디로 움직이는지 그 핵심 근거까지 함께 정리해 드릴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기회는 조용히 찾아옵니다. 소문이 나기 시작하면 이미 늦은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번 기회는 정말 작지만 그만큼 강력할 겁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방향을 다시 점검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레이븐뿐 아니라 실물 자산 토큰화, 스테이블 코인, 반감기 관련 주요 코인들의 흐름도 꾸준히 분석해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레이븐의 상장 초반 열기가 식고 예상대로 차익 실현세가 나오면서 가격은 조정을 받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타이밍에 맞춰 움직이신 분들은 조정 전에 이미 수익을 확보하셨을 거예요. 제 채널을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함께 하셨겠죠. 그리고 7월 초부터는 완전히 다른 흐름이 나왔습니다. 거래량이 줄고 매도세가 약해지며 바닥 다지기 구간에 진입했어요. 세력들이 조용히 물량을 모으는 모습이 확인됐고 MACD는 강세 divergence, RSI는 상승 전환 신호를 보여줬습니다. 저는 이 구간에서 17.70원에 진입했고 첫 번째 목표가 19.47원, 두 번째 목표가 21.24원으로 설정했습니다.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두 목표가 모두 정확히 도달했습니다. 이후에도 저는 레이븐코인을 꾸준히 분석 중이에요. 이제 2025년 말 두 번째 반감기를 앞두고 레이븐에서 다시 흥미로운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2026년 초에는 블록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들고 공급 감소로 인해 희소성이 커질 예정이에요. 첫 번째 반감기 때도 약세장 속에서 강한 반등을 보여줬던 코인이 바로 레이븐입니다. 이건 단순한 반감기 이벤트가 아니에요. 지금 시장 전체가 실물 자산 토큰화로 움직이고 있고 그리고 다가오는 2026년 alt 불장 랠리, 그 안에서 사실 레이븐 말고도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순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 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alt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레이븐 홀더분들이나 지금 매수를 고민 중이신 분들 혹은 레이븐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010-5174-8880로 레이븐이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세요. 주말 상관없이 바로 답장 드리고 있습니다. 레이븐의 정확한 진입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세력 매집 구간까지 모두 깔끔하게 정리된 자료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저를 처음 보신 분들도 부담 없이 받아보시고 직접 확인해보시면 왜 제가 이 타이밍을 강조드리는지 이해되실 거예요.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그냥 편하게 받아보시고 판단해보세요. 이번 기회는 정말 큽니다. 이 영상을 본 사람과 안 본 사람의 수익률이 10배 이상 차이 나는 이유 직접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레이븐의 다음 상승 구간과 추가 목표가 업데이트를 더 구체적인 데이터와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